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분위기 상당히 좋은데요. 자, 요분 때문입니다. 예, 젠슨 황, 예, 요분 때문인데, 제가 외신도 그렇고 국내 소식도 그렇고, 자, 이분이 이야기한 내용 그리고 기자들의 질문 내용 이런 것들이 좀 단편적인 것들도 많고 여기저기서 내용이 좀 이렇게 짧게 이야기한 부분도 많고 한데, 제가 전반적으로 뭐 AGI까지, 예, 이분이 이야기한 AGI까지 삼성전자와 연관돼서 한번 종합적으로 데이터 센터까지 해서, 자, 젠슨 황 대표가 이야기한 삼성전자와의 협력 방안 그리고 앞으로의 협력 방안까지도 같이 한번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시간 좀 가질게요. 자, 일단 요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선진적인, 예, 가장 선진적인 메모리 생산국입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엄청난 성장 사이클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예, 그렇게, 예, 직역을 하면 그렇게 표현을 했고, 현지 시각으로 19일이죠. 캘리포니아, 미국 캘리포니아의 새너제이 시그니아 호텔에서 엔비디아의 개발자 컨퍼런스에 참석을 해서 글로벌 이제 기자단하고 간담회를 가졌어요. 간담회 가지는데 <laughs> 당연히 우리나라 기자들 삼성전자 관련해서 얼마나 질문이 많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제가 디테일하게 좀 요 설명을 좀 드릴게요. 간담회를 갖고 HBM은, 예, 기술 기적이다, 이렇게 보니까 젠슨 황이 표현을 했네요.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자, AI 반도체, 엔비디아의 AI 반도체의 핵심 부품이다. 이 한국 회사들이 앞으로 엔비디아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한국 회사들의 어떤 전 세계 데이터 센터에 얼마나 많이 들어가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보라. 엄청나게 한국 회사들이 성장할 거다. 뭐 대충 그런 이야기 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사실상 그 엔비디아의 첨단 AI 반도체에 들어가는 이 HBM 공급 물량은 사실상 지금 SK하이닉스가 독점하고 있죠. 작년부터 엔비디아의 H200에 미국 마이크론의 HBM이 탑재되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삼성전자만 지금 납품에서 뒤처지고 있는 형국이죠. 자, 이날 황 CEO는 삼성 A, 그 기자가 삼성의 HBM을 쓸 계획이 없는가? 예, 라는 질문에 아직 쓰고 있지는 않다. 예, 분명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간간에 시중에 나오는 삼성전자의 HBM이 엔비디아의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고 있지 못하고 있다라는 소문을 사실상 확정 지어준 셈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대신에 아직은 쓰고 있지 않지만 검증 단계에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황 CEO가 직접 삼성 HBM 사용 여부에 대해서 입을 연 건 제가 알기로는 이번이 사실상 처음이에요. 이번이 처음인데 다만 엔비디아가 차세대 AI 반도체인 블랙웰 요걸 올해 말부터 양산하기로 했거든요. 요거에 양산하기로 한 만큼 그가 그 젠슨 황이 언급한 검증은 HBM 제품 중에서도 최첨단인 HBM3E 제품에 대한 이 안정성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젠슨 황이 이야기한 그래도 지금 검증 단계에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HBM3E 제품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어쨌든 삼성전자는 올해 상반기 중에 HBM3E를 양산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젠슨 황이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와의 파트너십을 무척이나 소중하게 여긴다. 그렇게 하면서 삼성전자의 제품을 향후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여지를 충분히 남겼고요. 상당히 삼성전자 지금 이 테스트, 퀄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상당히 긍정적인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테스트하면서 보고가 올라오고 있는데 내용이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예, 이 정도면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아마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고, 자, 그리고 지금 요 내용까지는 지금 외신하고 뭐 이렇게 나오는데 조금 디테일한 내용이 또 있는 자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첨단 이 AI 반도체를 삼성전자의 파운드리에서 제조할 가능성이 있는가, 요것도 물었어요. 그래서 첨단 반도체를 삼성전자 파운드리 위탁 생산, 이 파운드리 CPU라는 GPU, CPU를 이야기하는 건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젠슨 황한테 물었습니다. GPU나 이런 CPU 이런 것도 가능하냐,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아마 이제 한국 기자였을 것 같은데, 자, 이 질문에 젠슨 황 CEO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물론 가능하다. 물론 당연히 가능하다. 대만 TSMC와의 가까운 관계 때문에 삼성에서 반도체를 만들지 못하는 것 아니냐. 물론 가능하다 하니까 그 다음 바로 질문이 TSMC의 관계 때문에 삼성 안 하는 거 아니야? 하고 질문을 하니까 젠슨 황이 아니야, 꼭 그렇지 않아. 당신이 삼성과 같은 나라에 살아서 그들이 얼마나 훌륭한지 모르고 있다. 그러니까 기자가 한국 사람이죠. 그러니까 당신이 한국에 있으니까 삼성이 얼마나 대단한 회사인지 모르고 있지만 삼성은 독보적인 회사다. 이렇게 좀 치켜 세우기도 했습니다. 물론 뭐 립 서비스겠지만 대신에 이제 다만 AI 반도체 생산 대신 상대적으로 조금 레거시 공정으로 생산되는 전장용 반도체 쪽은 우리가 이제 삼성에 많이 부탁을 하겠지만 레거시 외에 첨단 반도체는 조금 더 시간을 둘 필요가 있다. 이렇게 조금 부드럽게 <laughs> 순화하면서 이야기는 했지만 어쨌든 TSMC와 첨단 공정에서는 지속적으로 협력을 아마 할 것 같다라고, 삼성전자는 너무 좋은 회사긴 한데 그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 이렇게 조금 이제 전통 전형적인 미국 어떤 매너 있는 이야기스럽게 그렇게 넘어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지금 기사나 내용을 찾아보니까 많이 없더라고요. 외신에도 그렇고. 어떤 이런 이야기도 CPU, GPU, 시스템 반도체 쪽, 파운드리 쪽도 이야기 있었다는 거 제가 이야기를 좀 드리고, 또 흥미로운 게 저 요 이야기는 삼성전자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하고 같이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자, 요날 또 이제 지금 그 AGI라고 있습니다. 범용 인공지능이라고 있는데 요 출현에 대해서도 물었어요. 물으니까 젠슨 황이 AGI는 5년 안에 나타날 거다. 5년 안에 나타날 거다. 자, 우리가 이제 그러면 지금 삼성이 그러면 지금 HBM에서 완전히 그냥 늦어져서 이를 바닥바닥 갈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AGI가 이런 이야기가 지금 젠슨 황이 뭐 5년 이야기하고 하고 있는데, 자, 요게 여러분, 예, 경계현 사장이 뭐 그 본인의 페이스북입니까? 올린 글입니다. 이렇게 뭐 영자로 올렸지만 올린 거 경계현 사장이 이렇게 올렸는데, 여기 이 부분에 뭐가 있냐면 AGI를 삼성이 지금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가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 인공 일반 지능 AGI라 그러는데 요 반도체 연구소를 설립을 했어요. 이미 아예 그냥 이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최근에 이제 샘 올트만 오픈 AI CEO하고 마크 저커버그 그 메타 CEO를 만난 다음에 나온 바로 발표를 한 건데, 경계현 삼성전자 대표는 이 링크드인 게시물을 통해서 우리는 AGI로 알려진 것에 점점 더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래서 AGI의 초석을 다지기 위해서 한국도 있고 미국에도 이 삼성 반도체 AGI 컴퓨팅 랩을 설립하게 됐다. 그렇게 해서 이미 뭐 채용도 시작하고 있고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지금 그 본인의 동료인 우동혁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감독하는 전문 연구실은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반도체, 즉 미래 AGI의 놀라운 처리 요구 사항을 충족하도록 특별히 설계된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거다. 그래서 AGI 컴퓨팅 연구실은 우선 대형 언어 모델, 보통 LLM이라 그러는데 칩 개발에 중점을 둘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연구소는 추론 및 서비스 애플리케이션에 중점을 둔 칩을 개발할 예정이다. 그래서 이것을 시장으로 AI, AGI 컴퓨팅 랩은 새로운 비전을 지속적으로 뭐 할 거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삼성전자가 한마디로 말해서 그거예요. 지금 다른 건 조금 늦었지만 <laughs> 이제 AI와 관련 A자만 나와도 삼성전자에서 절대 이제는 놓치지 않겠다. 이를 바닥바닥 갈고 있다. 지금 뭐가 하여튼 뭐 AI와 관련되고서는 지금 먼저 막 이렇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제가 이제 여러분께 AGI 이번에 컨퍼런스 콜에서 그런 이야기 나왔는데 HBM뿐만 아니라 향후 차세대 반도체에 대해서도 삼성이 지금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모든 역량을 쏟아붓고 있다라는 거, 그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